왜 앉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얼굴이 이게 뭐냐? 왜 잠을 안 자냐고?
야, 왜 이래?
어? 용혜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새벽 몇 시지 여기? 지금 5시인가 6시.
아, 일찍 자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나도 어제 일찍 자가지고.
아.
아우 냄새가 씨발. <laughs> 야 냄새나.
야, 냄새 안 나?
야 양치 좀 해.
아니, 자고 일어나면 냄새 안 나는 사람이 어딨냐?
<laughs> 안 나, 나 안 나.
누가?
나 안 나. 야, 아니 그게 아니라 형 지금 머리 심으러 가. 진짜로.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 씻었잖아.
아니, 머리를 왜 심어요, 갑자기?
아니 머리가 삼자이마니까 여기가.
아니, 머리는 신경 안 써도 된다니까.
아니 여기가 좀 이마가 넓고 하니까 삼자이마라서.
아니, 뭐 어때요? 그러면은 이제 머리 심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뭐 니메이 되는 거지 이제.
아, 진짜로? 아, 이제 자를게, 이제 자를 수, 이제 머리 모두 보는 거야?
잘생겨지는 거지 뭐. 이제 보는 거야.
이제 지겨워!
내 이마를 드디어 보는 거야.
아니, 모과형을 처음 만날 때부터 지금까지 맨날 이 머리니까, 와, 진짜 지겨워.
이제 바뀔 수 있어.
이제 바뀔 수 있는 거구나. 와, 좀 이제
너도 머리 좀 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쪽에?
아니, 나는 왜 심어요?
아우 입냄새야 씨발 진짜.
<laughs> 나는 이빨이나 심어야 돼, 지금.
<laughs> 이빨이라도 여기 이쪽을 심든가 땜빵을 치든가.
나 이빨 3개야, 지금.
아 그러면 용혜야 형 이제 머리를 심고 오겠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 머리입니다. 그럼 모과형이.
이게 예, 저희 마지막 머리고요. 이제 저는 지금 새벽 한 5시가 좀 넘었어요.
아, 어때요, 기분이?
6시. 아 나는 조금 이제 겁이 나요.
근데 또 그래도 긴장이 되지 않아요? 기대감?
긴장이, 기대감.
기대감?
이제 하고 난 후에 기대감은 있지만 지금은 너무 겁이 나서 잠도 못 잤고.
그러니까. 아, 일단 잘 해결하고 빨리 얼른 웃는 모습으로 다시 봬요.
그렇죠. 이게 이제 수술이 아니고 시술이니까 사실은 괜찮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또 내가 직접 내 돈을 내고 하는 거야.
아, 그렇죠.
너무 고민이 많아서.
아,
그래가지고 뭐 정말로 이거는 꼭 내가 하고 싶었던 돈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하고 하려고.
좀 설레겠다.
시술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시술하고 이제 어느 정도 뭐 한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
뭐 그 상처의 부위를 보여줄 수는 없고 <clears throat> 뭐 시술하고 이 정도로 한 하루 이틀 만에 돌아다닐 수 있다.
아. 아니, 근데 그게 하고 나서 바로 돌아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병원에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상담할 때.
아, 그러니까 끝이에요? 아, 한 번으로?
그날은 아니어도 한 하루 이틀만 지나면 돌아다닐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근데 나는 요번에 이제 너무 힘들어서 한 일주일 정도 집에서 푹 쉬면서 브이로그도 좀 찍고 뭐 이것저것 컨텐츠에 대한 고민도 좀 하고 이러려고 이사 준비도 해야 되고
네. 음. 아, 그렇죠. 일단은 수술을 하고, 일단은 브이로그를 계속 한번 찍어봐요, 병원 가서도. 예.
찍어보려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지금 출발하기 전에 일단 용이도 원래 몰래 갈라 그랬는데 용이도 앉아서
예. 예.
아마 시술하는 사람들, 궁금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이 모과형 말고도 지금 아마 많을 거야.
많을 거야. 그러니까 탈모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저는 탈모는 사실 아니에요.
아.
머리숱은 많아요. 근데 이제 앞머리가 3자예요.
근데 이게 탈모가 이게 이제 유전 말고 이게 이제 스트레스성인가요?
그렇지. 스트레스가 요즘에는 많다고 하더라고.
탈모가? 아.
왜냐면 우리 가족 중에 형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머리가 숱이 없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이 앞머리 3자가.
아.
그렇기 때문에 <laughs> 나는 이게 스트레스 같아요.
일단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아픈지 아니면 뭐 하여튼 보고 뭐 저도 나중에 만약에 진짜 좀 심해지면 예, 수술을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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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근데 이쪽이 아니라, 잠깐만요.
예.
이 대갈통 여기 저금통이랑 이쪽에 막 있잖아.
근데 저는 근데 지금 예.
땜통.
근데 저는 예.
땜수가 많잖아, 이쪽에.
아, 저 옛날에 원형 탈모 한번 걸렸다가 어우 좀 이거 충격적이어서 예, 땜빵이 좀 심해져가지고 예, 근데 지금은 굉장히 또 나아져가지고 예.
그렇지. 넌 땜수가 있잖아, 머리통에. 지금은 머리숱 용에 엄청 많습니다.
예. 근데 저한테도 약간 탈모 있다고 얘기는 했어요.
이게? 아, 난 이 정도면 그냥 돌아다녀.
아, 그래요? 얘기는 했어. 얘기는 했는데 저도 이제 고민인 거죠. 사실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이거 좀 그래도 많이 좀 파여서.
아, 나는 근데 너 정도 머리면 그냥 돌아다녀도 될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이제 내 돈 내산으로 탈모 치료를 조금 이제 머리도 심고 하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께 이제 조금 자신 있게 뭐 권해드릴 수도 있고, 뭐 이런 거는 하면 좋다 안 좋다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조금 앞으로는 조금 해볼까 합니다. 아무튼 잘 갔다 올게.
야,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아니, 이제 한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아, 예. 나는 일단 머리 스타일 좀 바꿨으면 좋겠어. 아니, 내 소원이야.
<laughs>
진짜 좀 짧은 머리도 좀 해보고. 맨날 이 머리니까 이게 사람이 지겨울 때가 있는데 좀 짧은 머리도 해보고 좀 파마도 해보고 뭐 삭발도 한번 해보고 해야지.
그렇지.
그럼 염색도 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머리 정말로 예쁘게 심은 다음에 머리도 잘라 보도록 할게요.
예, 진짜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우, 입냄새 씨.
예, 잘하고 오십시오. 예. 아, 못 가!
<laughs> 야, 양치하고 자. 알았지?
예, 잘하라고 의미에서 입냄새 3초만. 예, 잘하라고 하라는 의미에서.
네. 네.
아. <laughs> 정신 차리라고. 예, 예, 잘 갔다 오겠.
잘 갔다 올게요. 네.
예, 다녀오세요.
네.
네.
차이스.
초이스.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모다홀이라고 여기 압구정동에 있죠?
네.
맞죠?
신사동이요.
아, 신사동이에요? 네, 압구정동이나 신사동이나 이 강남을 많이 안 나와봐가지고 네, 잘 모르고 이제 와서 저는 아까 어떤 걸 작성했죠? 제가 쓴 게?
문진표 작성.
문진표를 작성을 또 했고요. 이제 결제를 하고 이제 선생님 상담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좀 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제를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게 제 돈으로 심는 거라 이게 결제를 하고 찍는 겁니다. 자, 결제 부탁드립니다. 이 영수증을 여기다 보여줘도 돼요?
네, 보여주셔도 돼요. <laughs> 네.
상관없죠? 네.
혹시 할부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할부요?
네.
일시불로 부탁드릴게요. 네. 일시불로 제가 그동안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좀 모아가지고요. 네. 한 6년 정도 일했거든요. 갖고 돈을 924만 원이요? 이렇게 비싸요? 그래도 제가 6년 동안 모은 돈이라 이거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좀 써보도록 할게요. 진짜 눈물이 나네요. 한 번에 이렇게 큰 금액을 긁은 적이 처음이라서. 이거 보여줘도 돼요?
네네.
네. 자, 여기 그냥 가격만 여러분들 보여줄게요. 어디 있나? 네, 924만 원 저는 결제를 지금 했습니다. 자, 이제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뭐 해야 되죠? 바로 안내 들어가나요? 네, 알겠습니다. 저 여러분, 지금 안내 받고 이제 우리 실장님과, 와, 여기 그리고 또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실장님들이랑 여기 엄청 <laughs> 미인이세요. 와, 진짜요. 여기 나와도 돼요?
네.
촬영해도 돼요?
네.
네, 와, 진짜 엄청 미인이세요. 여러분들 그냥 머리 시술 안 하고 그냥 한번 오세요. 네, 모다올로 그냥 한번 와보세요. 사실 제가 여러분들 이 시술이란 거를 처음 해봐가지고 수술을 너무 떨리는데, 여러분들 시술 잘 받고 이따가 나와서 뭐 영상을 켤 수 있으면 다시 영상을 좀 켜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을 조금 제가 차분하게 찍는 이유는 지금 너무 긴장되고 떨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환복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머리를 이식을 좀 했어요. 이렇게 뭐 창피한 것도 아닙니다. 이제는 뭐 창피한 것도 아니니까 제가 어느 정도 또 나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머리도 좀 빠지고 앞에 3자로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식을 그래서 좀 했는데, 제가 지금 머리를 이식한 지 한 4일, 5일차, 4일차, 5일차예요. 근데 여러분들 머리 뭐 이식하면 생활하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식을 하고 그날은 사실은 이렇게 분대를 찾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있었는데, 이식하고 한 이틀? 3일부터 그냥 막 돌아다녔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금 제가 머리를 이식한 티가 납니까? 하나도 안 나죠?
머리를 이식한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선생님께서 너무 깰꼬미로 이렇게 잘 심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뭐 뒤통수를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뒤통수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비절개를 했습니다. 비절개, 절개를 안 하고요. 비절개를 했는데 뒤통수 보시면 여러분들 티가 납니까? 이 사람 머리 심었다 이게 티가 나요? 하나도 안 나죠. 하나도 안 나죠. 저는 한 4월 됐는데 티가 전혀 안 납니다. 네, 와, 저는 요번에 이제 사실 제가 작년부터 이 머리를 심어야지 심어야지 엄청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제가 이제 바늘 공포증도 좀 있고 뭐 그런 것도 좀 있기 때문에 이제 안 했는데, 여러분들 저는 해보고 나니까요, 와, 내가 이거를 왜 진작 안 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아팠는데 이제는 뭐 괜찮아요. 이렇게 머리를 두드리고 이렇게 해도 너무 괜찮아요, 이제는. 그래가지고 아, 저는 아직까지는 며칠 안 됐지만 너무 만족을 한다. 그냥 딱 이 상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번 여러분들 제 이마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나중에는 그냥 오픈하고 막 돌아다닐 수도 있고 뛰어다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는 영상 이제부터 개그 영상들 많이 올릴 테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아, 목거야! 어우, 안 나온다, 밤이라. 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